안녕하세요. 아, 십, 시월이군요. 네. 샬롬대학교 이천이십 년 가을학기 시월 십사일 강. 어, 오늘 날짜는 십이일입니다. 월요일 저녁에 제가 녹화하니까, 아, 계속해서 코로나 바이러스 업데이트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아, 세계적으로, 어, 많이 늘었어요. 어, 지난주에 비해서, 어, 이백, 이백이십만 명 이상이 늘어가지고, 어, 오늘 현재 세계적으로 삼천팔백만 이상이 누진 확진자가 나왔고요. 어, 죽은 사람 숫자가, 아, 백만이 넘습니다. 백팔만 오천 명, 거진 백십만 가까이 되죠. 그리고, 어, 미국은, 어, 지금 총 확진자가 칠백칠십사만 명입니다. 아, 지난주에 비해서, 아, 삼십사만 오천 명 정도가 더 늘었고요. 아, 죽은 사람의, 에, 숫자는 총계가, 아, 이십일만 사천. 그러니까 전 세계의 한 이십 퍼센트 이상이 미국 사람들이 죽은 겁니다. 아, 세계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사망한 사람들이, 에, 백만 조금 넘으니까 미국이 이십만 넘으니까 이십 퍼센트죠. 예. 조지아는 총 확진자가, 아, 오늘 현재 삼십삼만 이천 명, 자, 지난주에 비해서 팔천칠백 명가량 늘었습니다. 그리고 총 사망자 수는, 아, 칠천사백이십구 명. 그리고 귀넷 카운티가, 아, 지난주보다 칠백삼십 명 늘어가지고, 어, 오늘 현재 총 확진자가 이만 팔천팔백육십 명입니다. 그리고 총 사망자는 사백이십사 명. 그리고, 아, 우리 대한민국은 그동안에, 에, 확진자가 한 오백 명 조금 넘어 늘었어요. 오백육 명, 육십, 어, 오백육십 명, 어, 늘어가지고, 어, 오늘 현재, 에, 누진 확진자 수가 이만 사천칠백삼 명입니다. 그리고, 어, 사망자 총계는, 아, 사백삼십사 명, 지난주에 비해서 한 명 더 많아졌습니다. 아, 별로 많이 죽지 않고 있어요. 이제, 에, 우리 코로나 얘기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다른 화두를 찾아보려고 했지만 지금 이제 우리가 아, 미국 대통령 선거를 이십이 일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 우리 시사반에서 아, 말씀 나누기에는 이 미국 대통령 선거보다 더 화급하고 더 어, 시급한 어, 시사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어, 이 선거가 끝날 때까지 앞으로 한 삼 주 정도 어, 계속해서 이 대통령 선거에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아, 시간이 좀 남으면은 다른 토픽도 어, 커버를 하긴 하겠습니다만은 우선은 대통령 선거가 제일 급 어, 선무인 것 같습니다. 아, 먼저 어, 지금 아, 많이 에, 예상했던 것과 비슷하게 되어가고 있는데 에, 트럼프가 너무 이렇게 쉽게 넘어가지는 않을 줄 알았는데 최근에 와서 어, 몇 가지 어, 발생하는 일들이 어, 그 사람한테 아주 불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어, 제가 오늘 저녁에 몇 가지 어, 말씀을 드리고 어, 시간 봐서 어, 더 어, 얘기할 수 있으면 다른 것도 얘기하겠습니다. 먼저 어, 트럼프가 어, 지금 영국의 텔레그래프라고 하는 어, 유력한 일간지에 의하면은 모든 어, 설문조사, 폴, 모든 폴에서 뒤지고 있는데 어, 그 뒤지고 있는 정도가 어, 어떤 폴에서는 한 사, 사 내지 육 퍼센트 뒤지고 있고 어떤 폴에서는 어, 십이 퍼센트 이상 뒤지고 있고 어, 그래서 열 가지 중요한, 제일 중요하다는 폴들을 어, 더해가지고 어, 평균을 냈어요, 이 사람들이요. 그래서 그걸 보면은 한 팔 퍼센트 정도 어, 바이든이 앞서고 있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앞서고 있는 것이 이제 에, 전체적으로 바이든을 지지하겠다는 사람이 한 오십이 퍼센트 정도 평균해서, 아, 그보다 많은 어, 것도 있고 좀 작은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리고 트럼프를 지지하겠다 하는 사람은 아, 한 아, 사십이 내지 한 사십사 퍼센트, 아, 이 정도가 된답니다. 아, 이 폴은 그냥 아, 어느 특정한 폴로다가 아, 어느 특정한 후보를 더 지지하는 그런 성향의 에, 조사가 아니죠. 이제 예를 들자면은 아, 아마 어, 메일로 어, 이런 여러 가지 solicitation을 받으시겠다고 생각합니다만은 어, 민주당이나 공화당에서 특정한 후보에 대해서 어, 설문조사를 할 때가 있거든요. 이건 그런 게 아니고 아주 공정하고 어, 국제적으로 볼 때에 에, 영국에서 미국을 보는 거니까 아, 믿을 만한 어, 설문조사다 하는 것들을 열 개를 그 상위 열 가지, 열, 열 개의 다른 조사들을 어, 평균 내서 어, 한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런 정도가 되면은 상당히 쫓아가서 어, 이십 일 남겨놓고 뒤집어 엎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아, 뭐 선거라는 걸 알 수 없는 거니까 우리가 계속해서 주시하면서 어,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어, 몇 가지 더 있는데 역대 미국 대통령 중에서 어, 자기 첫째 사 년 임기 중에서 지금 트럼프가 아, 당에 있는 이제 이 순간, 아, 이때에 이분이 지금 받고 있는 아, 지지도보다 더 낮은 지지도가 나온 적이 없답니다. 아, 이제 이 아버지 부시가 아, 일, 그러니까 초대 텀을 끝내고 그 사람이 그 이락 전쟁을 했죠. 초대 텀 할 때 그때의 그 어, 인기가 굉장히 나빴습니다. 그래서 이 양반이 어, 재선을 포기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 당시에 이 사람의 그 지지도가 지금 현재 트럼프 지지보다 높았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볼 때, 아, 트럼프의 그, 아, 입지가 굉장히 나쁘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 미국 선거는 돈줄을 쫓아가면은 대개 결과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트럼프는 선거 자금이 부족해가지고 한 여덟 개 주에서, 어, 광고, 티비 광고를 캔슬을 했습니다. 어, 그 중에는 아주 중요한 주, 예를 들어서 오하이오주나 아, 위스콘신, 미네소타 이렇게 아이오와 이런 그 중서부에 지난번에 트럼프한테 지지를 했었던 그런 주도 포함이 돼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주에서의 그, 아, 설문조, 폴, 아, 조사 result가, 아, 트럼프에게 별로 좋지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아, 이거는 원래가 민주당 터였던 데인데 자기가, 아, 지난 선거에 에, 잡을 다, 뭐 외국에서 나갔던 잡을 다시 가져온다 뭐 이래가지고서 그 소위 Rust Belt에 직장을 잃었던 사람들 표를 아, 많이 받아가지고 당선이 된 아, 그런 주인데 그 표가 다 돌아선 것 같아요. 그래서 그쪽은 지금 민주당 쪽으로 넘어가 있는 그런 주인데 거기서 어, 선거 어, 자금이 부족해서 티비 광고를 취소를 했다. 이런 뉴스가 오늘자 어, 로스앤젤레스 타임스 어, 그 등등에서 나왔습니다. 뉴욕 타임스에서도 나오고 어, 그래서 그거는 아마 트럼프가 어, 돈이 없다는 증거거든요. 근데 자기 말로는 아, 요전 얼마 전에 큰 소리 빵빵 치면서 어, 자기가 자기 개인 돈 hundred million 달러까지 에, 선거에 에, 투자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어, 또 여러 사람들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사람이 돈이 없답니다. 사실 어, 넷를 어, 계산해 보면은 지금 현재 에, 그 사람이 한 어, 이백 내지 에, 삼백 밀리언 달러의 에, 빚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말로는 자기가 큰 부자라고 그러지만 사실은 어, 빚쟁이에요. 그래서 아마 어, 백악관에서 나가게 되면은 그 사람이 파산 또 할 것 같습니다. 벌써 여러 번 파산을 해가지고 많은 사람한테 피해를 줬는데 또 하게 될지도 모르죠. 아, 그건 이제 선거하고 관계가 별로 없는 거지만, 예, 그 다음에 이 공화당에서 이번 십일월 삼일에 에, 선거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어, 예를 들어서 린지 그램 같은 사람, 그 콜로라, 아니, 사우, 사우스캐롤라이나 아, 상원의원이죠. 아, 그 사람이 이 법사위원장인데, 에, 그 사람이 에, 지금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지고 있습니다. 아, 제이미 해리슨이라고 그러는 흑인, 젊은 흑인인데, 아, 제이미 해리슨이 삼, 사분기, 그러니까 칠, 팔, 구 석 달 동안 선거자금 모금한 돈이 자그마치 오천칠백만 달러입니다. fifty-seven million dollars. 아, 린지 그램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을 걷었어요. 조금 아까 제가 아, 이 선거 얘기를 시작할 때 미국의 선거의 결과는 돈줄을 쫓아가 보면은 대개 그 결과가 나온다. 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지금 바이든은 아, 트럼프보다 아, hundred million dollars, 그러니까 아, 일억 불 이상 돈이 더 많습니다. 그 선거 자금이 들어온 것이. 어, 또 일개 주의 상원의원 선거에 일 분기, 일 분기가 석 달인데 석 달 동안에 어, 그 사람한테 선거 자금으로 목, 이렇게 돈을 낸 사람, donor들, 어, 그 사람들이 낸 돈이 어, 오천칠백만 달러라 그러면은 이거 대단한 겁니다. 이건 정말 아, 참 <laughs> 어, 어떻게 얘기를 해야 할, 좋을지 모를 정도로 이게 아, 한국 돈으로 어, 친다 그러면은 아, 십억 원이 one million이거든요. 그러니까는 십억 원에 쉰일곱 배니까 아, 오백억하고 어, 참 오백칠십억, 뭐 거진 뭐 천억 가까이 예, 거둔 거로군요. 그런 걸로 볼 때 이제 공화당 전체적으로 상원도 뺏길 것 같고요. 그리고 어, 지금 사실 상원 내 에, 공화당 원내 총무하고 있는, 그러니까 결국 상원을 어, 컨트롤하고 있는 그런 미치 맥코널이라는 사람이 어, 켄터키에서 그 사람도 질 것 같다는 어, 지금 예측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화당은 지금 굉장한 그 어, 악재를 어, 타고 있는데 그것을 지금 공화당 사람들이 스스로 말하기를 트럼프 때문에 이렇게 됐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번 십일월 삼일에 선거 투표를 받을 공화당 사람들이 어, 그러니까 출마한 사람들이죠. 어, 트럼프와 어, 거리를 두려고 한다 하는 이런 어, 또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트럼프의 에, 트럼프가 이제 입을 좀 조심을 하고 어, 거짓말을 해도 너무 심하게 하지 않으면은 이런 정도로 어, 사회적으로 무리를 일으키진 않을 것 같은데 이 사람이 터무니없는 거짓말을 하니까 지금 아무도 코로나 바이러스를 앓았다 해가지고 앓고 나았다 해서 면역이 생겼다는 것은 의학계에서 어, 확인이 되지 않았고 어, 아무도 그거를 어, 그렇게 말할 수 없답니다. 그것은 그, 어, 참 이 코비드를 어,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이해하지 않고 순전히 그 기분적으로 욱하는 뭐 이런 거로다가 아, 이걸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나 할 수 있는 말, 난 이제 나았으니까 나한테는 면역이 생겼다, 아, 이런 말을 했거든요. 그랬더니 트위터에서 그 사람 어카운트를 하이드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그, 그, 그 말을 이제 누, 아무도 볼 수가 없습니다.
트위터에 이 사람이. 근데 이 트럼프라는 사람은 트위터를 통해서 어, 자기 심중을 많이들 얘기하고 그러는데 어, 트위터 회사에서 이 사람이 올린 트위터를 보여주지 않으면은 참 한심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어, 이 공화당에서 십일월 삼일에 투표를 받아야 할 사람들이 거리를 둔다는 것이 어, 이해가 됩니다. 어, 저 혼자만 못나서 어, 대통령 재선에 떨어지면 되는 건데 어, 자기에 속한 당이 속, 당, 자기 당에 속한 다른 사람들한테까지도 어, 피해를 주고, 주고 있으니까 어, 이거 참 어, 보통 문제가 아니겠죠. 그 트럼프 자신한테는. 그리고 참 이 경악할 만한 어, 최근에 에, 설문조사가 나왔는데 플로리다하고 조지아 이 두 주는 사실 완전히 공화당이 장악하고 있는 주인데 그야말로 red state죠. 그런데 거기 지금 이 두 주에서 설문조사에 의하면은 바이든이 살짝 앞서고 있다 하는 아, 그 뉴스가 나왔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에, 마스크 안 쓰고 그 무서운 병을 이거 아무것도 아니다, 이거 지나간다, 아, 야, 나 낫지 않냐, 나 봐라 말이야 이러고, 응? 백악관에 도착해서도 그, 어, 발코니에 서서 마스크를 꺼내서 끼지 않고 그걸 일부러 걷어서 주머니에 넣고서 얘기를 하고, 뭐 사실 기침까지 해가면서도 자기는 뭐, 어, 증상이 없다, 뭐 깨끗하다 이렇게 하니까 그 보는 사람들이 그 티비를 보면서, 어, 그 웬만큼 에, 이, 이, 에, 지적인 수준이 있는 사람 같으면은 아, 저 늙은이가 정말, 어, 너무 거짓말을 심하게 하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 없는 그런 행동을 스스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어, 지금 그 코너에 몰린, 어, 쥐처럼 발악을 하는 것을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행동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만일 자기가 그 코로나를 걸렸다가 나아서, 어, 뭐 이제 지금 좀 좋아지고 있는데, 야, 이 병은 이거 걸리면 안 되겠더라. 그러니까, 어, 너희들도 다, 어, 이거에 조심하고, 그래서 너, 음, 사람 많이 모이는데 가지 말고 손 잘 씻고 마스크 쓰고 뭐 이런 말을 좀 했으면은 듣는 사람들이 아, 저 사람 병 앓느라고 고생 좀 했네, 이제 정신 차렸군 하면서 동정을 할 수는 있었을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어, 처리를 하고 있으니까, 어, 어느 누가, 아, 이 사람에 대해서, 어, 좋은, 어, 생각을 갖겠습니까?
그래서 어, 자기 당에서까지도 지금 어, 슬슬 어, 이렇게 거리를 어, 밖에 어, 거리를 두는 것을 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어, 참 어, 딱한 일이죠. 아, 그리고 참 어, 최근에 에, 일어난 일 중에 하나 또 경악할, 경악할 만한 일은 트럼프가 지지하는 이 백인 우월주의 극우파 아, 무장단체들이 미국의 주지사를 납치하려고 금년 봄부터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마침 에프비아이의 첩자가 그 어, 잠입해 들어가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이 하고 있는 거를 잘 감시를 하고 있다가 이 사람들이 그 행동에 옮기기 전에 이 사람들이 미국 대통령 선거 일 전에 음, 미시간 주 여자 지사를 납치하려고 했답니다. 아, 납치를 하고 어, 경찰들하고 싸움을 해가지고 소란을 떨고 위기를 조성을 해가지고 어, 사람들로 하여금 어, 바이든은 너무 약하니까 이 강한 트럼프를 뽑아야 되겠다 하는 이런 어, 마음을 갖게 하려고 했답니다. 그러니까 이건 옛날 그 박정희가 하던 거죠. 땅굴에서 간첩이 나왔다, 무슨 뭐, 어, 이북에서 뭐 총알이 날라왔다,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그 북풍, 북풍 작전을 해가지고 계엄령을 선포하고 학생들 잡아가고 어, 사람들 마음대로 길거리에 나갔다 다니지 못하게 하고 했던 그런 수법을 어, 이 트럼프의 에, 동조자들, 이 아주 보니까 인상들 험악한 무력단체인데 백인들인데 뭐 문신한 놈들도 있고 참 아마 여러분들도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런 그 흉악한 일이 일어나고 있으니까 이거는 트럼프 선거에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이거는 그야말로 도끼로 제 발등을 찍는다는 말이 있는데 아, 발등 정도가 아니고 무릎하고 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나가다는 트럼프는 도저히 아, 그 추적을 할 수가 없고 어, 이거는 완전히 끝이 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너무 많은 일이 있고 너무 어, 참 얘기를 어, 하면은 흥미롭고 좀 더 궁금하고 이런 얘기들이 많은데 에, 또 그런 것 중에서 중요한 것만 골라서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몸 조심하시고 아, 아직은 코로나가 위험합니다. 아, 나다니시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집에 콕 박혀 있어서 아, 몸조심 잘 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